알 것 같아.
이거 여기 몹 아직 살아있거든요? 우리 쪽만 지금 비어있는 거지?
아, 이거 좀 큰데 이거.
잠깐만.
좀 큰데?
나라님, 만약 여기 서봐요, 나라님. 나라님 여기 서. 애들 오는 거 보면 바로 뛰어주세요.
그냥 잡을 거야?
음. 파이터로 바꾸시고, 애들만 안 되지 마. 우리가 나 온다?
온다.
3, 2, 1, 들어가. 나라님. 나라님 들어가. 내 쪽, 그렇지.
우리 디펜
일단 바꿔봐요. 쟤네들 애들거든요? 살짝만 빠져봐. 살짝만 빠져봐. 저희 다시 볼게요. 다시 볼게. 들어와봐. 쭉 들어와. 쭉 들어와. 네. 쭉 들어와봐요. 3, 2, 1, 내 쪽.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
heal up 좀.
네, 쭉 들어와. 쭉 들어와. 그냥 들어와.
안에 덮을게요. 안에 덮을게요. 아, 힐러가 늦게 왔네, 얘네들.
네.
아까.
저 쿠론이요.
네. 쭉 들어와.
와, 이거 대박.
힐 한 번, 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. 힐 한 번만.
나이스. 이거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살짝 빼.
루팅 하시죠?
네.
야, 우리 몇 명 닦은 거야? 대박인데?
이야.
내가 여기 내가 여기 몹 있댔잖아.
왔다.
한 명도 안 죽었어.
잠깐만, 라비님 괜찮아요? 거기?
아니, 제가 이제요, 제가. 상대가.
아니, 나 이제 무거운데?
누웠다, 이제. 상대 누웠어요?
와.
그